안녕하세요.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그 건물을 철거하다, 건물을 부수다가 사고가 났죠. 어, 부수다. 이 부수다가 이 부시다. 어, 그러니까 이제 건물을 부시, 부수다, 건물을 부시다. 어, 부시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 부수다라고 하는 분도 있고. 어, 그래서 이게 또 헷갈리는 거죠. 예. 아, 뭐가 맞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중앙일보고요. 우리말 바루기, 예, 부셔야 하나, 부숴야 하나. 예. 어, 스마트폰이 생활의 편리함을 가져다 준 것은 사실이지만 이로 인한 문제점 또한 적지 않다. 특히 지나치게 스마트폰에 의지하는 자녀들 때문에 부모들의 걱정이 많다고 한다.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있는 아이들을 보노라면 스마트폰을 부셔버리고 싶은 기분이 든다. 스마트폰 게임에 빠져있는 아이와 설전을 벌이다 스마트폰을 부셔버릴 뻔했다 등과 같은 하소연을 하기도 한다. 예, 이 스마트폰도 진짜 문제고요. 어, 이, 이 컴퓨터 게임 이것도 문제죠. 어, 이거 좀 옛날 얘기인데 애가 하도 그 밤새도록 그 컴퓨터 게임을 해가지고 그 아버지가 화가 나서 그 컴퓨터를 창밖으로 그 그냥 던져버렸다고 하죠. 어, 그 아파트 그 고층에서. 어, 요즘에 또 이 고층 건물에서 뭐 자꾸 물건을 던져가지고 이게 참 문제가 심각한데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에, 그래서 아무튼 이, 이게 참 스마트폰도 문제고, 에, 컴퓨터 게임을 밤새 한 것도 문제고 그걸 또 집어 던진 것도 문제죠. 창밖으로. 예. 문제인데 오늘의 문제는 이게 이제 이 부셔버리고 라고 여기 돼 있는데 이게 과연 맞는지 뭐 이런 겁니다. 자, 이처럼 무언가를 두드리거나 깨트려 못쓰게 만든다는 의미를 나타낼 때 위에서와 같이 부셔버리다는 표현을 쓰기 쉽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부셔가 아니라 부서가 알맞은 단어다. 아, 부숴. 예. 부셔는 부시다의 어간, 부시에 어를 붙여 활용한 형태다. 부시다는 그릇 등을 씻어 깨끗하게 한다는 뜻으로 쓰인다. 밥 먹은 그릇은 깨끗이 부셔 놓아라가 이런 경우다. 또한 빛이나 색채가 강렬해 마주보기가 어려운 상태에 있다는 의미로도 사용된다. 실내에 있다 밖으로 나오자 눈이 부셔 눈을 뜰 수가 없다가 그런 예다. 아, 그렇죠. 눈이 부실 때. 아, 그때 무척 눈이 부셨다. 예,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예. 요럴 때는 그러니까 이제 부셔. 아, 이걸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설거지할 때.
에, 그릇을 깨끗하게 부셨다. 음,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어, 부수다는 단단한 물체를 여러 조각이 나게 두드려 깨뜨리는 것을 의미한다. 유리창을 부쉈다. 자물쇠를 부쉈다. 등처럼 쓰인다. 서두의 예문도 스마트폰을 깨트린다는 뜻이므로 부셔버리고를 부숴버리고로 고쳐야 한다. 아, 스마트폰을 부숴버리고 싶었다. 예. 부수다를 피동형으로 만들 때도 잘못 적기 쉽다. 부수어지다, 즉 부서지다가 돼야 할 것 같지만 바른 표현은 부서지다이다. 아, 이건 또 왜 그럴까요? 과거부터 어원적으로 이미 부서지다가 부수다에 대한 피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말로 존재했고 지금도 그렇게 쓰이고 있으며 또한 언중이 실제 그렇게 발음하고 있는 것을 존중해 부서지다만 표준어로 인정했기 때문이다. 아, 요거는 좀, 어, 따로 좀 기억을, 어, 어, 하셔야겠습니다. 예. 예, 부수다를 피동형으로 만들 때 이때는 그냥 부서지다. 아, 이렇게, 예, 기억을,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정재환의 한글상식, 예, 오늘은, 예, 부수다 그리고 부시다의 차이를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